베이징의 한 백화점에서 땅이 꺼지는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중국의 수도라는 상징성을 무색하게 할 정도로 건물의 열악한 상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이죠. 건축 공사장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불규칙하게 설치된 지지대들은 불안정하기 짝이 없으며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위태로운 구조물 위로 노동자들이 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몇 달 동안 지어진 구조물이 단 몇 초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참담한 모습입니다. 이 같은 부실공사는 단지 건물에 그치지 않습니다. 태풍조차 견디지 못하는 중국산 창문은 평범한 가정의 물건들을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러한 문제는 교량과 도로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값싼 재료를 혼합해 만든 지지대들은 채 십 년도 버티지 못한 채 붕괴되고 맙니다. 한 여성은 난간을 붙잡으려다 허술하게 만든 기둥이 부서지는 바람에 크게 넘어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건물이나 구조물뿐만 아니라 난간조차 안전을 보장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대형 트럭이 모래를 운반해야 하는 오르막길 역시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단단해야 할 아스팔트 땅은 내부가 텅 비어 있어 쉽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댐조차 부실 공사의 영향을 피하지 못합니다. 수십 년은 견뎌야 할 댐이 십 년도 버티지 못하고 파괴되는 장면은 보는 이를 경악하게 만듭니다. 마작을 즐기던 사람들은 지붕 위에 쌓인 눈의 무게를 견디지 못한 건물이 붕괴되면서 순식간에 참사를 겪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적한 시골 골목에서도 땅이 갑자기 꺼지는 일이 빈번히 발생해 주민들은 항상 주의하며 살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부실 건축 문제는 단순한 미비를 넘어 일상 곳곳에서 위험을 야기하는 심각한 사회적 위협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这是砖吗？这叫砖吗？这叫砖吗？这叫砖吗？都抓不起来，这是他们的砖。全国人民都看看，这是他们的砖。
벽돌이 손쉽게 가루로 부서져 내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세월의 흔적 때문이 아니라 값싼 모래를 섞어 만든 싸구려 벽돌의 결과입니다. 중국에서는 이처럼 많은 건축물이 이러한 말도 되지 않는 벽돌로 지어지고 있는 실정인데요. 특별히 강한 힘을 가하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무너져 내리는 모습은 충격적입니다. 사람들은 이를 두고 두부로 만든 집이라고 비꼴 만큼 강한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중국의 건축가들은 이런 방식으로 집을 짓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다 말해드릴게요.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중국의 한 시골 마을의 신혼부부입니다. 부부는 집을 살 형편이 되지 않아 건축가에게 의뢰를 맡겼습니다. 벽돌과 자재 비용을 모두 송금하며 공사가 시작된 것이죠. 하지만 공사의 진행 상황이 궁금했던 부부는 도중에 집 내부를 살펴보다가 큰 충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매끄럽게 평평해야 할 벽에 굴곡이 여기저기 튀어나와 있었고 심지어 벽 곳곳에 구멍까지 뚫려 있습니다.
이런 구멍은 한두 군데에 그치지 않았으며 금이 간 부분들까지 눈에 띄었습니다. 만약 집주인이 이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이러한 부실한 벽에 벽지만 대충 발라 집을 완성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야말로 충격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어서 이들이 사용한 벽돌을 확인해보니 마치 두부처럼 손쉽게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단단해야 할 벽돌이 마치 모래덩어리처럼 부서져 내리는 모습에 집주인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더군다나 집 밖에 쌓여있던 모든 벽돌이 동일한 상태인 것이죠. 평생 동안 힘겹게 모은 돈을 집 한 채를 위해 모두 쏟아부었지만 이런 처참한 결과를 마주한 집주인은 정신적 충격을 피할 수 없습니다. 희망이었던 집이 절망으로 바뀌는 상황입니다.
一一天两天，在那锁啊，就说明有问题。跑了有一天半吧，没有问题。
부실 공사에 대해 책임을 묻기 위해 건축가를 찾아갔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이미 돈은 송금된 상태였고 공사 구조를 변경하려면 추가 비용이 필요하다며 건축가는 뻔뻔하게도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것이죠. 이로 인해 단순히 돈만 잃은 것이 아니라 가정의 평화마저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부부는 점점 다투는 날이 늘어갔고 심지어 이혼까지도 고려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집을 향한 꿈이 악몽으로 변하며 그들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만 것입니다.
家人都为这个事精神都都特不好，都都很憔悴。
从开始到现在熬的，整天都睡不着觉，我俩也天天吵。
它也并不是大面积出问题了，就是几十块砖搁那发现的这个问题。
건축사 대표는 문제의 책임을 벽돌을 생산한 공장으로 떠넘기며 뻔뻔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무책임한 대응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개입이나 지원이 없다는 점을 잘 알고 있기에 많은 건축 회사들이 이를 교묘히 악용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신뢰를 저버린 이런 행태는 피해자들에게 더 큰 절망을 안기고 있습니다.
到底是什么原因导致了中国制造都成为了廉价商品？这些背后的深层逻辑到底是什么？那就是我们的收入过低，老百姓的收入过低了。
중국의 한 건축학 교수는 이러한 악순환을 단순한 개별 사례가 아닌 사회적 문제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낮은 임금을 받는 노동자들이 건축 과정에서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고 부실한 작업을 이어가는 것이 문제의 핵심이라는 것인데요. 결국 열악한 노동 환경과 경제 구조가 건축물의 품질 저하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老百姓就是说，他不是那么高贵，这正是阻碍我们。所以我们要发展文化产业，我们要成为一个发达国家，整个社会对员工的压榨都是在降低这一部分劳动者的地位。那么，如果永远都在压榨之下，那么大家的地位永远都起不来，收入起不来，这会导致我们整个社会。
이 교수의 설명에 따르면 현재 중국의 서민들이 받는 임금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를 약탈하듯 살아가는 처지가 될 수밖에 없었죠. 건설 분야에서도 책임감이 크게 결여되어 있었으며 완벽한 시공 능력을 지닌 대형 건축사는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쌌습니다. 결국 서민들은 저렴한 건축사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이면 어김없이 공사장으로 향하는 청년들의 모습은 여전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随着现在当今社会的发展，像我们这些文文盲来说，在这个社会生存会更显得很卑微。他就觉得你跟我们在一起吃饭不行，当时让我想揍死他的冲动，被我朋友拉住。
공사장에는 숙련된 전문가보다 일용직 근로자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대다수는 뛰어난 기술 없이 각종 잡일을 도맡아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자잘한 심부름들로 결국 건물이 한층 한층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여성들까지도 공사 현장에서 함께 일하고 있는데요.
我要不干，你像小小孩要结婚呀、成家呀，有时候小孩要买房子，你要跟他帮一下呀。那现在我不干肯定不行了。你你家我们家的两个儿子、两个媳妇、两个孙子，一个老头，我们还有我们的妈妈。
보시다시피 누구나 손쉽게 공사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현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값싼 노동력에 의존하다 보니 부실공사가 중국 곳곳에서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형국이죠. 정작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는 상황임에도 중국 정부는 이를 알면서도 별다른 조치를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하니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다 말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다 말해주는 여자였습니다.